맑았던 하늘에 구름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금방이라도 비가 쏟아질 것처럼 바람도 강하게 불고 있는데요. 오늘 오후에 외출하실 계획이라면 우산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현재 강원과 충북, 남부지방에 소나기 내리는 곳 있는데요. 비는 밤이 되면서 중부지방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천둥번개를 동반한 요란한 비와 우박 내리는 곳 있으니까요. 시설물 피해 없도록 조심해 주셔야겠습니다. 비는 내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빗방울이 떨어지다가 늦은 오후부터 새벽 사이 중부지방에 다시 비가 내리겠는데요. 비의 양은 이십 밀리미터 미만으로 많지는 않지만 언제 소나기가 쏟아질지 모르니까요. 출퇴근하실 때 우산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소나기가 더위를 식혀주겠습니다. 내일 낮 기온 서울과 춘천 이십사 도, 부산 이십오 도, 여수 이십육 도로 한여름 같던 더위가 잠시 주춤하겠습니다. 낮이 되면서 전국에 다시 햇빛 볼 수 있겠습니다. 자외선 지수는 여전히 강하니까요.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하게 발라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비교적 높게 일겠고 강한 바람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